헬스 초보를 위한 등운동 루틴. 첫 번째 동작, 렛풀다운. 일. 그립을 어깨 너비에 일 점 오 배 정도로 앉아준다. 이. 허벅지 패드를 허벅지 위쪽에 위치시켜준다. 삼. 몸을 머신 밑에 위치시켜준다. 사. 가슴을 들어주며 머신을 쇄골 쪽으로 당겨준다. 오. 팔꿈치는 등 쪽으로 지면을 향해 내려준다. 두 번째 동작, 티바로우. 일. 상체를 편 상태로 앞으로 기울여준다. 이. 그립은 몸에 가까이 위치시켜준다. 삼. 팔꿈치는 몸 옆에서 바르게 움직여준다. 사. 가슴을 열어주며 등 근육을 수축시켜준다. 세 번째 동작, 벤트오버 덤벨 로우. 일. 상체를 편 상태로 앞으로 기울이면서 무릎을 살짝 구부려 bent over 자세를 만들어준다. 이. 덤벨은 무릎 옆쪽에 위치시켜준다. 삼. 팔꿈치를 뒤로 당겨주며 덤벨을 올려준다. 사. 덤벨은 팔꿈치 밑에 위치시켜준다. 네 번째 동작, 케이블 암풀다운. 일. 케이블 머신의 높이를 높게 세팅한다. 이. 상체는 앞으로 바르게 기울이고 양손으로 그립을 잡고 어깨 높이 정도로 만들어준다. 삼. 그립은 허벅지 쪽을 향해 호를 그리며 내린다. 사. 팔꿈치는 살짝 구부리고 밖을 향하도록 만든다.